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 지금 마일스톤 어, 백팔십 포인트가 이제 접속을 하게 되면 바로 풀리는 어, 그런 상황이 됐기 때문에 이번에도 확률 검증을 하려고 이렇게 녹화를 켰습니다. 제가 지금 몸이 좀 안 좋아서 이제 잠깐 잠이 들었다가 다시 깼는데 제가 지금 상태가 좀 별로 안 좋아서 오늘만 좀 캠을 좀 끄고, 예, 좀 방송을, 아, 녹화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양해 좀 부탁드리고 좀 죄송합니다. 예, 좀 머리가 좀 많이 아파가지고, 예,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마일스톤 상자랑 같이 해가지고 요거 삼, 삼에서 칠 카팩을 줍니다. 저번에 육 카팩을 까봤는데 뭐 좀 솔직히 뭐 그렇게 좋진 않았어요. 그래서 그냥 강화 단계가 하나 올라가긴 했지만 이게 또 special pack이라는 것도 그런 것도 있기 때문에 어, 그래도 좀 좋은 그런 팩이 아닌가 싶네요. 그죠? 그래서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계산기 좀 켜고 한번 볼게요. 자, 우리가 좀 좋은 게 좀 떴으면 좋겠는데 우리가 어, 그게 좀 자, 우리가 좀 좋은 게 좀 뜨면 좀 좋을 것 같은데, 자, 일단 개봉해볼게요. 일단 지금 뭐 기대하시는 분들 되게 많을 것 같은데 갑시다. 자, 일단 마일스톤 상자는 매일매일, 아, 매일이란다. 이거 몇 포인트마다 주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일단 이번에도 지급이 됐습니다. 그래서 한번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개봉하면은 일억 정도 나오게 됐습니다. 자, 일억 정도 먹어주고요. 자, 여기서 뭐 일억 정도 먹어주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요거죠. 어, 여기서 한 뭐 삼, 사억 정도 먹으면은 그래도 괜찮은 그런 출발이다 할 수 있는데 일억이네요. 그죠? 이거 제 본캐기 때문에 여러분들 괜찮습니다. 자, 요거 갑시다. 자, 요거 일단 우리가 읽어볼 게 있는데 여기 딱 띄워보면 어, 토츠 클래스는 일 강이고 롤이랑 에프에이는 무조건 삼에서 오 강이야. 그리고 나머지는 삼에서 칠 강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그렇게 돼 있다는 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그래서 뭐 오늘 뭐 불꽃 하나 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뭐 좀 힘들 것 같긴 합니다. 오, 폭주 뭐야? 오, 귄도안. 오, 십억. 어, 좋습니다. 어, 이렇게 되면서 백육짜리도 뜰 수 있다는 거 보여주네요. 네, 십이억 나왔습니다. 자, 메모장을 키면서 첫 번째 계정 어, 십억 정도 나왔다는 거 알려드리고 두 번째 계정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다음 계정 들어왔습니다. 아, 요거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아이디가 되겠고요. 어, 바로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마일스톤 봅시다. 마일스톤 제가 뭐 일억 나왔는데 일단 오억도 있고 좋은 게 있기 때문에 요거 일 대장 하나 또 좀 좋을 것 같은데 일 대장이 한번 나와주면 좋을 것 같은데 말이죠. 오, 이거 이 대장 아니야 요거? 어, 일단은 그럴싸해 보이는 팩이 나왔습니다. 아, 일단 어, 가봐야겠죠, 그죠? 자, 요거 한번 개봉해보면은 일억 팔천오백 나옵니다. 자, 일억 팔천오백 나오면서 일단 스타트가 나쁘지 않습니다. 아, 좋아요. 자, 요거 갑시다. 여기서 이제 뭐 우리 에프에이나 뭐 롤 하나 먹어주면은 좀 좋겠는데 롤은 포함이 안 돼 있네. 예, 그래도 우리가 좀 급여 이십이기 때문에 좀 높은 급여가 나올 수도 있는데 백삼짜리 바코 형님, 예, 기대를 좀 하기 힘들 것 같네요, 그죠? 자, 일억 나오면서 예, 똑같네, 그지? 응, 바로 갑시다. 자, 여기서 아까 백육이 뜨는 거 봤어. 그래서 이제 백육 이상이 나올 수도 있다는 그런 희망을 가지고 있는데 일단 처음 계정 까자마자 그렇게 됐단 말이죠, 그죠? 그래서 두 번째 계정을 봐야 이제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오, 불꽃 백육! 야, 백육 잘 나오는데 여러분들?
오, 십억, 십억 구천 이렇게 나오면서 십삼억 팔천 나왔습니다. 어, 아주 좋은 그런 스타트입니다. 자, 세 번, 자, 세 번째 계정 들어왔습니다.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지금 백육짜리가 계속 나오는 상황인데 이렇게 되면 높은 거가 이제 백칠, 백팔 요런 것도 노려볼 수 있다는 거겠죠, 그죠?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억 좋구요. 어, 비피 뜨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삼억 정도 처음에 나와주고, 만약에 백육짜리가 또 뜬다면 이분이 제일 많이 먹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죠? 자, 요거 까보면은 이억 좋습니다. 지금 비피만 지금 오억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승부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가자. 자, 백육짜리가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야. 그래서 우리가 지금 여기서 백칠, 백팔도 노려볼 수도 있다는 그런 느낌이, 아, 백이도 나오는구나, 얘들아. 어. 앞에 게 잘 뜬 거 같은 느낌이 드네요, 갑자기. 예, 오억 칠천 나오면서, 네, 다음 계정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자, 네 번째 계정이 되겠고, 어, 일단 백이짜리도 뜬다는 거 확인했네. 앞에 두 개가 좀 잘 떴다는 생각할 수 있는데 혹시 모릅니다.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자 한번 까보면은 비피가 이십일짜리 삼 카 좋습니다. 자, 저것도 좀 대박 하나 나올 수 있지 않을까요? 그죠? 자, 비피 까보면은 일억 나오면서 약간 좀 불안합니다. 아, 그래도 한번 시작해보자. 자, 가자, 요거. 자, 요거 삼 카팩인데 뭐 이 급여 이십일짜리 이상이니까 그래도 좀 백사 뭐 이런 거라도 일단 최소값으로 나올 수 있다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좀 보도록 하면은 얼마야? 백이짜리. 아, 백이짜리 팔천백팔십 이렇게 나오고, 어, 우리가 요거 남았으니까, 아, 여기서 좀 좋은 것 좀 되겠죠, 그죠? 갑시다. 자, 우리가 여기서 이제, 어, 높은 거 하나 먹어주면 오늘 좀 분위기가 좀 올라올 것 같은 반짝이가 백삼, 오, 육 화가 뜨긴 했는데, 아, 예, 이런 것도 뜨는군요. 예, 앞에 계정 두 개가 좀 잘 뜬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예, 아, 좀 아주 좀 힘든 상황인데, 네, 일단 네 번째 계정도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다섯 번째 계정 가고 여섯 번째 계정까지 있으니까 여러분들 두 개 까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정이고요. 자, 일단, 어, 여섯 개 정도 우리가 하고 있지만, 아, 좀 큰 거 하나 좀 나와주면 좋겠는데, 아, 그게 좀 약간 아쉽습니다. 솔직히 뭐 큰 걸 노린다는 것 자체가 좀 힘든 부분이 있지만 그래도 이런 데 좀 좋은 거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자, 일단 이 대가 나왔는데 요거 한번 먹어보자. 요거 먹어보면 일단 우리가 저 팩보다 더 좋은 거기 때문에, 그죠? 또 삼 카팩. 예, 불안합니다. 자, 일단 요거부터 갑시다 우리. 예, 가자. 자, 여기서 우리가 뭐 백사, 백오 이런 것도 나와주면 좋을 것 같은데, 자, 일단은 D론 가겠지, 그지? 반짝이가 나와줘야 되는데 백이짜리가 나오네요. 네, 팔천사백칠십으로 시작합니다. 예, 이렇게 등장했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거 갑시다. 자, 비피는 왜 자꾸 이억 이하로, 이억 이상 안 나오냐 여러분들, 그죠? 어, 이억 오천, 아, 드디어 나옵니다. 자, 이억 오천 나와주고, 자, 삼억으로 시작하는데 여기서 우리 아까처럼 좀 큰 거 하나 먹어봅시다. 예, 큰 거 먹어봅시다.
자, 큰 걸 먹을 수 있는 가능성을 봤기 때문에 여기서 한 번은 짠! 아, 백삼 크레스포. 아, 야, 진짜 앞에 게 운이 다 좋았나봐 이게. 아, 이게, 이게 일반적인 건가? 그죠? 자, 다섯 번째 계정 사억 육천 나오면서 마무리됐고, 마지막 계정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계정입니다 여러분들. 어, 마지막 계정 요거 세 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피 먼저 까자 여러분들. 어, 이번에 비피 먼저 까고, 자, 우리 한 삼억 정도만 나와주면 좋겠는데? 그지? 일억 팔천오백 나왔습니다. 자, 마지막 계정 일억 팔천오백 나와주고, 상자 여기서 여러분들 우리 일대장 먹는 거 좀 안 될까 여러분들? 이것까지 먹었는데? 아니면 요거라도? 그죠? 그래서 우리가 좀 그렇게 해야 우리가 좀 기운이 나지 않을까 싶은데, 이런. 아, 이거 참 힘듭니다. 예, 진짜 한 몇십 개를 까봐야 되나? 그죠? 자, 가봅시다. 자, 마지막 요거. 자, 우리 백육, 어, 백육 나왔습니다. 자, 백칠, 백팔 한번 다시 한번 눌러봅시다. 네, 가자. 자, 우리 반짝이라도 한번 찌. 아, 백오. 아, 백오 나왔지만 지금 백오가 지금 많이 풀려있는 상태라서 이게 비싼 게 아닙니다. 아, 좀 아쉽게 됐고, 어, 이렇게 까봤는데 여러분들 지금 제가 봤을 때 저번 마일스톤보다 백오십 포인트보다는 약간 업그레이드 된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왜냐면 백육짜리도 얼굴을 보이고 있으니까. 그래서 요렇게 나왔다는 거 알려드리고, 여러분들은 개봉했을 때 좀 대박이 좀 터졌으면 좋겠습니다. 예, 어제 보상도 좋았지만 오늘도 나쁘지 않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어, 녹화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